괜찮습니까? 네, 다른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은 기회로 삼아 들로 산으로 놀러 가는 시간에 또 하나님 예배하기 위해서 오신 여러분들에게 시 한 편을 <laughs> 시 한 편을 낭독해드리겠습니다. 아, 예, 그 다음 화면 하나 주시죠. 예, 요건 제목이 오늘 언제나 봄처럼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설교할 텐데요. 봄의 연가라고 이해인이라고 유명하시죠, 시인. 연가를 함께 낭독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서로 사랑하면 언제라도 봄, 겨울에도 봄, 여름에도 봄, 가을에도 봄, 어디에나 봄이 있네. 몸과 마음이 많이 아플수록 봄이 그리워서, 봄이 좋아서 나는 너를 봄이라고 불렀고 너는 내게 와서 봄이 되었다. 우리 서로 사랑하면 살아서도 죽어서도 언제라도 봄. 네. 옆에 있는 꽃이 무슨 꽃인지 아시죠? 벚꽃입니다. 오늘 마지막 벚꽃인데 사진으로라도 위안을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 시를 제가 조금 개사했습니다. 개사해서 다음 화면 예, 한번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서로 사랑하면 언제라도 봄, 겨울에도 봄, 여름에도 봄, 가을에도 봄, 당신 안에 봄이 있네. 몸과 마음이 많이 아플수록 당신이 그리워서, 당신이 좋아서 나는 당신을 주님이라 불렀고 주님은 내게 오셔서 나를 친구라 하셨네. 우리 서로 사랑하니 살아서도 죽어서도 언제라도 봄. 아, 아멘이십니까? 네. 시를 이렇게 바꾸니까 많이 은혜스럽더라고요. 네. 여러분은 사계절 중에 어떤 계절을 좋아하십니까? 봄. 네, 여기저기서 봄, 봄. 저는 가을을 좋아했습니다. 네, 분위기 있잖아요. 조금 시원해지면서 분위기 있고 낭만도 있는 것 같고 했는데 어, 어느새부턴가 봄도 똑같이 좋아졌습니다. 왜냐하면 어, 따뜻해지고 또 벚꽃도 피기 때문입니다. 벚꽃이 요즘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그래서 둘 다 좋아하는 계절이 됐습니다. 어, 봄이 오면 얼어붙었던 땅들이 녹고 나무와 꽃들이 다시 피어납니다. 봄의 따스한 기운은 우리에게 기쁨을 주고 또 미소를 짓게 하죠. 다른 계절도 그렇지만 봄이 오면 하나님이 창조하고 디자인하신 대자연을 보며 우리가 감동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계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권자이시며 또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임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어김없이 찾아온 봄을 통해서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십니다.
봄이 오기 전 추운 겨울은 온 자연이 죽어있는 듯 흑백의 그 수묵화처럼 차갑게 느껴집니다. 그러나 봄이 오면서 새로운 생명들이 피어오르고 또 다채로운 수채화처럼 변하는 자연의 신비를 볼 수 있습니다. 차가운 땅 속에서 부활하듯 꽃과 꽃들의, 풀들의 솟아오름을 봅니다. 나뭇가지에 달려있는 몽우리는 따스한 햇빛을 받으며 터져나와서 하루가 다르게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이처럼 봄은 언제나 혹독한 추운 겨울을 지나고 찾아옵니다. 겨울이 깊을수록 우리는 봄을 더욱 간절히 기다리고 그리워합니다. 이렇게 봄은 다시금 새롭게 창조된 너무나 아름다운 돈으로도 살 수 없는 그런 멋진 세상을 우리에게 선사합니다. 봄날의 따사로운 햇살이 얼어붙은 땅을 부드럽게 녹이듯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단단하고 굳어진 마음을 녹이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사랑을 통해서 시들었던 우리의 마음이 다시금 아름다운 꽃처럼 회복되는 시기입니다. 이처럼 봄을 통해 우리의 지치고 어두웠던 영혼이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창조 세계와 더불어 다시금 새로운 소망을 갖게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새롭게 부어주신 그 믿음으로 우리는 한 해를 살아갑니다. 성경에서 봄은 계절적인 변화 이상으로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봄의 이미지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그리고 소생, 회복과 하나님의 구원, 그리고 새로운 시작을 상징합니다. 또한 봄은 유월절과 초실절이 포함된 시기이기도 하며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도 구속과 축복의 중요한 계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역시 봄에 일어납니다. 그래서 봄은 부활과 새 생명의 은혜를 나타내는 중요한 영적인 상징이 되었습니다. 성경에서 봄은 새롭게 생명이 돋아나는 계절로 겨울의 메마름과 고난이 끝나고 회복과 소생이 시작되는 시기를 말합니다. 이것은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구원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어, 성경에서도 봄과 관련된 많은 성구들이 나옵니다. 아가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을 보면 화면을 넘겨주세요. 아, 없나요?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라고 표현합니다. 이것은 봄의 겨우, 어, 봄의, 봄이 겨울의 추위와 메마름을 넘어 새로운 생명과 회복의 때를 가져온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새로운 생명과 회복, 곧 그의 백성을 고난 가운데서 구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열정, 그 사랑을 나타냅니다. 우리 욥기 이십구 장 이십삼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비를 기다리듯 나를 기다렸으며 봄비를 맞이하듯 입을 벌렸느니라. 욥은 자신이 사랑받았던 지도자였, 지도자였음을 말하면서 사람들이 자신을 기다렸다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누군가를 기다린다는 것은 결국에는 사랑의 행동을 보이는 것입니다.
사랑이 있어야 기다릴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지 않으면 기다림이 참 힘들죠. 특별히 교육부서에서도 그렇습니다. 어, 교사의 마음은 아이들 한 명 한 명이 예배를 통해 믿음이 성장하고 또 변화되기 원하는데 그렇지 못할 때 답답하기도 하고 때로는 힘이 빠지기도 하고 또 마음이 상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어, 모종에 지금 딱 물을 주고 나서 다음날 아침에 나와서 어? 왜 안 크지? 왜 열매가 안, 안 열렸지? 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교사는 하나님께서 그 아이를 변화시켜 주실 때 그때를 기다리며 계속 기도하고 가르치고 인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 아이가 중삼이 되어서 변할지 고삼이 되어서 변할지 대학을 졸업해서 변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할 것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 아이를 향해서 계속 기도하고 끊임없이 포기하지 않고 관심을 가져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도 우리를 기다려주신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사랑하시나요? 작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다려주시지 않으면 아마도 이 자리에 한 명도 남아있지 못하겠죠. 추운 겨울을 버티고 기다려야만 봄의 아름다운 꽃을 볼 수 있듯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참고 기다려주셨기에 우리의 믿음이 더 성장해, 성장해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신명기 십일 장 십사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네, 이스라엘에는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있죠. 이른 비는 가을을 말하며 파종의 시기를 말합니다. 관련이 있고, 늦은 비는 봄비를 말하고 추수와 수확에 관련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적당한 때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리셔서 곡식과 열매를 잘 거두게 하십니다. 그리고 가축을 위해서 들에 풀이 나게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그 앞절 십삼 절에 보면 내 명령을 청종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과 뜻을 다해 섬기면 이라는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요즘 계절이 무섭고 사납습니다. 조금 전 상황을 보셨습니까, 여러분? 뭐가 왔죠? 우박입니까? 눈입니까? 아니면 뭡니까? 예, 정말 사월 중순에 참 계절이 너무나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계절이 지금 다가오고 있습니다. 강풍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산불, 이번 산불도 굉장히 피해가 많이 컸죠. 그리고 눈이 내리면 폭설이 내립니다.
또 올해 얼마나 덥고 또 많은 비가 와서 피해를 입힐지 생각하면 아, 자연재해가 참 끔찍하고 무섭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현상은 더 편하고자, 더 잘 살고자 하는 인간의 끊임없는 욕심으로 인해서 자연을 파괴하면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우리는 욕심 때문에 사망에 이르지 말아야 합니다. 있는 것에 만족하고 때에 따라, 때에 따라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순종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또한 봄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계절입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에서는 유월절에 관해 말씀합니다. 유월절은 봄에 시작됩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의 노예 상태에서 해방시키신 구원의 사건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봄에 시작된 유월절은 하나님의 구원과 자유, 그리고 새로운 출발을 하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새로운 여정을 시작하기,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이로 인해 봄은 구원의 계절이며 그리고 새 출발의 계절입니다. 그리고 봄은 그리스도인들에게서도 믿음과 소망을 나타내는 계절입니다. 메마르고 고통스러웠던 시기를 지나 하나님의 은혜로 소생하게 되는 계절로서 봄은 그리스도인들에게 다시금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갖게 하는 계절입니다. 어, 내일부터는 다시 이제 고난주간이 시작되죠. 고난주간이 지나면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 우리에게 큰 기쁨과 소망을 안겨주십니다. 그래서 봄은 희망의 계절이고 믿음이 다시금 회복되는 계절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계절의 변화를 통해 땅을 다시 소생시키시고 창조세계에 생명을 주시는 분임을 나타내십니다. 또한 그리스도인들에게 날마다 공급하심의 은혜와 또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것을 알게 하십니다. 봄철에 내리는 비와 생명이 소생하는 모습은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지키신다고 돌보시며 또 생명을 불어넣어 주시는 우리 모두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십니다. 어, 여러분은 지금 우리 교회가, 서울남부교회가 계절로 볼 때, 계절로 볼 때 어떤 계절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무조건 봄입니까? <laughs> 맞습니다. 저도 봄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얼마 전에 대청소를 했고, 그죠? 또 지금 계절이 봄이고, 또 중요한 것은 김진아 목사님께서 새로 부임하시고 또 새로 시작하는 시기라서 봄일 것입니다. 오랜 시간 우리 모두의 간절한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목사님을 이 자리에, 자리에 세우셨죠. 그리고 우리 모두는 따사로운 봄의 햇살처럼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목사님께서 지난번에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기억합니다. 먼 훗날 지금의 설교를 들었을 때 어떻게 저렇게 설교를 할 수 있었지? 하면서 부끄럽게 여길 정도로 더 많은 성장을 하는 목사가 되고 싶다고 하신 말씀을 기억합니다. 달리 말하면 지금은 많이 부족할 수 있다는 말과 같습니다. 그것이 꼭 말씀뿐만은 아닐 것입니다. 물론 제가 보기엔 정말 젊으신데 어떻게 저런 말씀도 기도도 인격도 저렇게 훌륭하실까라는, 대단하시다라는 생각을 저뿐만 아니라 아마 다들 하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함께 하다 보면 보이지 않는 약함도 드러날 수 있습니다. 부족함도 드러날 수 있겠죠. 그게 말씀이 될 수 있을 거고 모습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그런 모습이 여러분 눈앞에 계속 보일 때 여러분 어떻게 하실 겁니까? 그럴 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화면 한번 띄워주실래요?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 서로 사랑하면 언제라도 봄. 네. 사랑할 수밖에 없는 거죠. 하나님께서 보내주셨는데 내칠 수 없는 거잖아요. 서로 사랑해야죠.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목사님을 사랑으로 감싸고 사랑으로 기다려주고 사랑으로 기도해 주셔서 언제라도 다시 봄이 올 수 있도록 하는 성숙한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또한 목장 모임이 새롭게 시작됩니다. 되었죠. 그래서 목장 모임도 봄입니다. 목장 안에서 늘 성도의 교제, 사랑의 교제, 또 기쁨의 교제가 끊임없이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못할 때도 있겠죠. 좋을 때는 너무 좋고 행복하지만 마음이 틀어지거나 생각이 다르거나 무언가로 인해 상처가 된다면 그 자리가 불편하고 또 참석하기가 꺼려질지도 모릅니다. 이처럼 모든 어려움은 사람의 관계에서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기억해야 합니다. 같이 말해볼까요? 다시 한번 시작. 우리 서로 사랑하면 언제라도 봄. 네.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사랑에 대한 강조를 많이 하셨죠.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사랑이라는 말은 너무 좋은 말이죠. 따뜻하고 행복하고 들으면 좋고 그것을 실천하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을 근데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새로운 계명을 주겠다. 서로 사랑하라. 어. 계속해서 이 사랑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사랑이 쉽지 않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 사랑의 훈련을 인내하고 잘 감당해야만 우리 교회가, 우리 목장 모임이, 또 우리 교육부서가 잘 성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제 목사님이 주례 때 하신 말씀을 기억합니다. 오늘 자꾸 목사님 얘기 많이 하네요.
절대 잘 보이려고 하는 절대 아닙니다. <laughs> 드레스가 하얀 이유 들으셨죠? 왜요? 항복을 의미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또 검은 톡시도, 검은 톡시도는 <laughs> 죽음을 의미한다고 했죠. 네. 이처럼 이게 가정에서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 안에서도 목장 안에서도 부서 안에서도 먼저 손 내밀어 항복하고 나를 죽이는 훈련을 할 때 우리는 좀 더 깊고 성숙한 사랑을 할 수 있고 교회를 든든히 세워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 서기로 마음 먹었다면 우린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로서는 감당할 수 없는 그 놀라운 사랑을 여러분을 통해서 이루실 거라 믿습니다. 다시 한번 모든 것을 가능케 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며 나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인내와 기다림을 통해 겨울이 지나 봄이 찾아오듯 우리 안에 쌓여있는 낡은 것들, 또 죄의 찌꺼기들, 욕심과 미움들 다 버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의 열매가 우리 마음 가운데 가득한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모두는 아주 중요한 일을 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로마서 일 장 이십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아멘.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을 드러내시진 않았지만 하나님은 온 세상을 통해서 자연 만물을 통해 하나님을 알리셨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하나님의 능력을 행사하고 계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성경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계속해서 전 세계에 드러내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이 없다고 핑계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 전과 후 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모든 경건치 않고 불의한 사람들이 대거 등장합니다. 정말 지금 그 시대도 마찬가지, 지금 이 시대도 마찬가지로 정확히 얼마나 하나님을 대적하고 얼마나 죄가 가득한 세상에 살고 있는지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안다 하지만 지식으로만 하나님을 알고 세상과 똑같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여전히 많습니다. 결국 하나님이 없다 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부정하고 죄 가운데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지금 많이 깔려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어린 아이들부터 장년에 이르기까지 또 직분이 있는 자나 직분이 없는 자나 또 교역자든지 교역자가 아니든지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해야 하는 일이 있습니다. 바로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시대가 악하여 갈수록 전도의 문이 좁아지는 것은 현실이지만 그렇다고 멈출 수 없는 것이 바로 복음을 전하는 일입니다. 추운 겨울 속에 떨고 있고 여전히 어둠의 긴 터널을 계속 헤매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신을 하나님처럼 생각하고 살아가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돈과 명예와 지식이 세상의 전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여전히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회복, 구원, 그리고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봄처럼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봄이 되어서 생명을 전하는 복된 일을 잘 감당해 내시는 이 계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일을 통해 구원에 이르는 사람들이 이 빈자리에 함께 앉아서 예배하는 그때가 오길 소망해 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삶에도 마찬가지로 삶이 어려울 때, 힘들 때 봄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바라보면서 새로운 힘을 얻어 언제나 봄처럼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